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해남군과 주식회사 에이치엠지힐스가 골프장 조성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은 오는 2025년까지 해남군 옥천면 일원에 18홀 대중제 골프장 신설과 골프텔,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클럽하우스 등에 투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장흥군이 국립 전남호국원 장흥 유치전에 본격 나섰습니다. 장흥군은 최근 통과된 내년 정부 예산안에 전남호국원 입지 선정 타당성 용역비 2억 원이 확보됨에 따라 조만간 입지 선정 타당성 용역을 실시하고 이 결과를 바탕으로 전남호국원 유치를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 프로야구팀 한화이글스 소속 김인환 선수가 고향 장흥을 방문했습니다. 올해 16홈런을 달성하며 팀 내 거포로 자리 잡은 김인환 선수는 장흥군청을 찾아 든든한 응원군이 되어주신 장흥군민께 감사하다며 내년 시즌에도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안군이 신안 왕새우의 우수성을 국내외 알리기 위해 특허청 상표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번 상표 등록으로 친환경 새우 양식 생산자들이 신안 왕새우 상표를 사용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권리가 확보됐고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소득 향상과 경영 안정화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